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쌤이에요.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큰 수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오늘은 첫 시간이기 때문에 수학을 배워볼 거고요. 오늘의 수학은 저학년용이에요. 저번에 김곰탱인가? 그분이 이제 자기 동생이 1학년이라고 이거를 부탁을 하셨어요. 저학년용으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다고 해주셔서 제가 저학년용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가장 좋은 게 큰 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큰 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큰 수에 들어가기 전에 요 큰 자 있죠. 큰. 요 큰 자는 한자에 큰 대자를 써가지고 만들어진 큰 자인데 크다 라는 의미와 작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. 그러면 요 크다와 작다의 의미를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 크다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비교할 수가 있는데, 크다라는 것은 이제 두 개 이상의 물질이 있을 때 비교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한번 제가 크다라는 의미의 물체를 가져와 볼게요. 자, 여기 선생님이 평소에 쓰는 색연필 두 개를 가져와 봤는데, 우리 이 색연필 두 개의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볼 거예요. 이 색연필은 크기가 요만해요. 손으로 한번 재어볼게요. 이 색연필은 크기가 이렇게 봤을 때는 이렇게 여기로 뭐라는 거야. 여기서부터 대봐서 봤을 때는 여기까지, 즉 요만큼 이 색연필의 크기예요. 그런데 이 색연필의 크기는 이 색연필의 크기보다 이만큼이 더 많죠. 그죠? 이만큼이 더 많아요. 이만큼이 더 많단 말이에요. 이렇게 이만큼이 있고 이만큼이 있을 때 요만큼이 더 많은 것이 큰 것이라고 하고, 작은 것을 작은 것이라고 해요. 그리고 이 크다라는 것은 물체 말고도 숫자 있죠. 수로도 비교를 할 수가 있는데, 일단 1과 2라는 수가 있어요. 1과 2라는 수가 있는데 손가락 계산으로 한번 해볼게요. 1은 이렇게 하나를 폈을 때 1이에요. 2는 이렇게 두 개를 폈을 때 2란 말이에요. 그러면 여러분 한 개, 한 개씩 접어볼게요. 한 개, 그럼 한 개, 그러면 몇 개가 남아요? 이쪽 손가락에서 한 개가 남죠. 더 많이 남은 쪽이 큰 것, 작은 것이.
알겠나요, 여러분? 그럼 우리 작다라는 의미는 여기서 봤듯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큰 거를 과시했잖아요. 하지만 이 친구 같은 것에는 이것 중에서 작은 것을 과시한 게 요 작다라는 의미겠죠. 그러면 우리 크다 작다의 의미도 알아봤으니까 우리가 한번 요 문제를 풀어볼게요. 선생님이 만든 문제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0이 붙은 수는 10이라는 숫자와 100이라는 숫자가 존재해요. 우리 이거는 다 배웠을 텐데 우리 10 같은 친구는 0이 몇 개가 붙었어요? 한 개가 붙었어요. 근데 우리 100 같은 친구는 0이 몇 개가 붙었어요? 두 개가 붙었어요. 우리 아까 여기서 했죠. 한 개가 커요? 두 개가 커요? 두 개가 더 커요. 그렇기 때문에 0이 두 개가 붙어있는 요 100 친구가 더 크다. 이렇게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모르는 0이 붙은 수가 있어요. 오늘은 이 우리가 모르는 0이 붙은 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 지금 요 100 친구 같은 경우에는 0이 한 개, 두 개, 총 두 개가 붙었어요. 근데 우리가 한 개, 두 개보다 더 큰 게 뭐예요? 바로 세 개예요. 우리 친구도 0이 세 개가 붙으면 하나, 둘, 셋 붙으면 이 친구를 이렇게 쓰고 천이라고 읽어요. 우리 읽는다는 표시는 우리 앞으로 이렇게 입술 모양을 그릴 거고 천이라는 거는 연필 모양을 그릴게요. 쓰는 건 이렇게 쓰고 공 3개, 공이 하나, 둘, 세 개. 읽는 거는 천이라고 읽을 거예요. 우리 친구들 공 3개보다 더 많은 거 뭐예요? 공 4개죠. 공이 4개가 붙으면 이렇게 돼서 이 친구를 1, 2, 3, 4 그리고 부를 때는 만이라고 부를 거예요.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해줄게요. 우리 친구들 공이 3개가 커요? 공이 4개인 게 더 커요? 공이 4개인 게 더 크죠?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이랑 만이랑 있을 때 우리 친구들은 이제 이걸 보고도 아, 공이 하나, 얘는 3개, 얘는 하나, 둘, 셋, 넷, 4개니까 공이 4개인 만이 더 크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야 해요. 우리 친구들 요 숫자 있죠? 요 숫자, 요 천이라는 숫자는 우리 생활 속에서도 많이 이용되는데요. 자, 선생님이 용돈으로 받은 1,000원짜리 지폐예요. 자, 우리 친구들 봅시다. 지금 여기에서 공 3개가 붙었죠? 그리고 여기에도 똑같이 공이 이렇게 하고 할게요. 공이 하나, 둘, 셋. 공이 3개가 붙었어요. 여기에서도 보면 공이 3개가 더 붙었죠? 우리 읽을 때는 천이라고 읽기로 했어요. 그죠? 근데 이거는 지금 지폐잖아요. 지폐의 단위는 뭐예요? 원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뒤에 원이 붙었고 우리가 요 천이라는 숫자를 읽기 위해서 이 앞에 천이라는 것이 붙었어요. 그죠? 우리 이렇게 생활 속에서도 천이라는 것도 찾을 수 있고 우리 선생님이 지금 10,000원짜리 지폐가 없는데 우리 10,000원짜리 지폐도 생활 속에서 충분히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 쉽게까지는 아니고 어렵게 뭐 중간 정도? 10,000원짜리 지폐도 찾아볼 수가 있는데 우리 10,000원짜리 지폐는 무슨 색이죠? 우리 친구들이 많은 친구들이 알고 있듯이 10,000원짜리는 초록색이에요. 이것보다 조금 더 크기가 크고 초록색짜리 있죠? 초록색이 10,000원이에요. 그 친구도 똑같이 여기 공이 4개가 붙어있고 여기에 10,000원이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. 우리 친구들 이렇게 일상 속에서도 이런 큰 수가 활용되는 것을 찾아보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이거를 꼭 외우셔야 할 것 같아요. 읽는 법과 쓰는 법을 외우면 조금 더 공부에 도움이 될 거라고 믿어요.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일상 속에서도 잘 이런 거 찾아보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